어떻게 보면 가격에 맞춰서 이 차 빌린 거잖아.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
타보지도 않고서 함부로 판단하면 안 돼, 정말.
응. 그니까 타보지도 않았는데.
네, 여러분, 촙팝니다. 와이프의 시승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출발하기 전에 핸들이나 발밑으로 전해지는 진동, 떨림도 좀 보고 출발할게요. 어떤가요?
손으로 느껴지는 진동은 거의 없어. 근데 약간 떨림은 미세하게, 근데 완전 의식할 정도로 떨리진 않고. 익숙하지 않은. <laughs>
<laughs> 이게 얼마만이니?
출발할게요. 아이고, 머리 뒤로 당김. 근데 생각보다 힘은 좋네.
네, 깜짝 놀랐다니까.
그러니까 핸들 그립감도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만졌을 때 있잖아. 손으로 직접 만져보면 요 밑에 약간 손이 들어가게끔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 것 같고, 여기는 좀 더 두껍게 만들었고, 어쨌거나 손 잡는 위치도 그렇고 가죽 느낌도 괜찮아.
오.
이 앉아있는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게 딱 나한테 <laughs> 맞춰진, 시트가 작아서 그런가?
왠지 그 말을 할 것 같더라고. 내가 앉아보니까.
나한테 딱 맞은 느낌이야. 되게 편해. 앉아있는 느낌도 좋고. 오르막 오르는 거는 솔직히 나는 이게 소형 SUV고 난 힘이 좀 붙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르막은 생각외로 너무 잘 올라가. 지금 내가 운전하면서 요 계기판 보는 시야도 되게 괜찮고, 계기판도 나는 이런 계기판 좋아.
맞아.
아날로그적인 계기판. 시인성 굉장히 좋은 것 같아. 눈에 딱 들어오고 직관적이고. 지금 에어벤트가 위에 위치해 있긴 한데 나는 오히려 내비게이션이 위로 가고 에어벤트가 밑으로 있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 내비게이션이 좀 밑에 있는 느낌이야. 물론 음성으로 안내해주는 것도 있긴 하니까. 도로가 미끄러우니 안전운행하십시오 라고 뜨네.
진짜? 지금 몇 도인데?
5도밖에 안 되는데?
오, 그런 기능도 있네.
근데 이 차가 되게 뭔가 좋게 말하면 사운드가 되게 다양하고, 그러니까 알림음이 엄청 다양하고, 좀 나쁘게 말하면 깨방정이야. 자, 이거 얼마나 잘 올라가나 보자.
자, 오르막 차로를 한번 올라가 볼게요. 힘이 좋아서 엄청 잘 나가는 차라는 말을 하는 게 아니잖아. 우리는 그냥 필요할 때 지금 차 올라가는 데는 전혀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딱 느껴집니다.
그치, 그치, 그치.
터보 엔진.
그런데 내가 속도 내면서 올라가 보니까 이게 진짜 내가 운전하면서 일상생활에 붙이지 않을 만큼 힘이 딸리지 않는다는 말이지, 얘가 힘이 정말 좋다는 거는 말 못하겠어.
그렇지. 잠깐만, 저 깜빡이 방향지시도 한번 켜봐봐.
투박한 느낌 있잖아.
거친 느낌.
옛날 무쏘 코란도에서 그 딱 이 이름에서 나타나는 느낌 있지. 거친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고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아 난.
지금 사이드 미러로 보는 뒷시야도 괜찮고,
사이드 미러는 차급에 비해서 상당히 큰 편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좀 작지는 않아 확실히.
좀 이거 편하지 이 자세.
Armrest 위에 딱 걸쳐가지고 되게 널찍해가지고 손 올려놓고 있기가 좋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 풍절음이 들려. 이 바람 가르는 소리. 근데 시끄러운 정도는 아니야. 엄청 시끄럽진 않은데 근데 또 투싼처럼 조용하진 않아.
바닥으로의 소음은 좀
바닥으로 소음 난 잘 못 느끼겠는데? 그리고 진동도 별로 못 느끼겠는 게 나 안 그래도 운전하면서 느낀 게 발바닥이 되게 편해.
그러게.
바닥으로 전해지는 진동이 있으면 몸이 좀 피곤할 것 같은데 바닥으로 전해지는 진동이 거의 없어서 괜찮은 것 같아. 나 안 그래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래. 지능형 안전 옵션 있지? 전방 충돌 방지, 차로 안전 보조 이런 것들이 거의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 지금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뭐가 있을까? 내비도 이거 큼지막하잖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아, 통풍 시트. 열선 시트는 들어갔는데 통풍이 안 들어가 있거든.
근데 나는 통풍은 굳이 없어도 돼서 난 열선이 중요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중요해.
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없네. 그거 아쉽네.
진짜.
내가 처음으로 새 차를 구입하는데 이 차를 샀어. 그러면 내가 오토 홀드랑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에 대해서 잘 모를 거잖아. 그러니까 요거에 당연히 익숙해질 거고, 그렇게 따지면 이 차도 되게 괜찮지.
그렇지.
가격도 왜냐면 요새는 거의 차들 괜찮은 차 사려면은 3천만 원 줘야 된다고 하는데 그거에 비해서 이거는 2천 초반에 형성돼 있고, 차 공간도 어쨌거나 트렁크 넓고 뒷좌석도 넓고 뭐 앞좌석도 좁은 것 같진 않은데 느낌에. 차를 살 때 차급을 비교를 하자면 한도 끝도 없잖아. 당연히 좋은 차를 타고 싶은 건 사람의 심리고 여유가 있으면 좋은 차로 가겠지?
그렇지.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정말 단순하게 내가 진짜 수중에 가진 돈이 2,300만 원이야. 그리고 티볼리 에어를 탔어. 근데 타보니까 너무 괜찮아. 그러면 이거는 완전 차가 괜찮은 거지, 완전.
2,300만 원 주고 사서 이 차에 이 정도 공간을 다 가질 수 있고, 뒤에 트렁크 넉넉하고 뭔가 또 레저로 즐길 수 있고 다재다능한 SUV는 분명하네. 소형 SUV 치고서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있고, 야간 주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차량의 지능형 안전 옵션에 대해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차로 조향 보조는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핸들을 꺾어주진 않지만 차로 이탈을 방지하는 기능은 들어가 있어요. 이 계기판 밑에 보면은 차로 유지 보조 모양이 떠 있고, 이거는 60km를 초과해야만이 작동이 됩니다. 좀만 더 밟아볼래? 오케이, 지금 작동하고 있는 모습이고 손 좀 떼봐. 차로가 벗어나지 않게 유지를 해주는 기능이 있지만 조향을 보조해주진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써보면 약간 불안한 모습이 있어요. 왼쪽 오른쪽 차선을 약간 붙으면서 치우치는 느낌은 있지만 이런 안전 옵션들은 있으면 있을수록 당연히 좋은 거겠죠.
오, 방지턱.
생각보다 부드러워. 봐봐. 꾹 눌러주면서
꼭 눌러주면서 자세를 빨리 잡으려고 노력하네.
<laughs> 이제 전면 리뷰가 다 됐네요. 지금 이렇게 오토매틱으로 하이 빔이 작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나는 커브 돌 때 엄청 돌아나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차체 되게 잘 잡네.
이렇게 상향등을 켰다가 앞에 차가 있는 것만 감지하는 순간 내려버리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오토 하이 빔 되게 잘 잡아준다.
정말 잘해. <laughs> 부지런히 일합니다.
<laughs> 진짜 부지런하다.
원래 제가 또 잠깐 이랬다 내려갔네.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생각보다 코너링 되게 괜찮다.
그렇다고 해서 막 저기 방지턱에서도 쾅쾅거리지도 않았잖아. 세팅 잘했네. 놀랍네, 쌍용. 티볼리한테 좀 미안해졌어.
<laughs> tivoli 에어거든.
티볼리 에어한테 좀 미안해졌네. 내가 선입견이 너무 심했었던 것 같아. 오르막도 진짜 충분한 정도는 힘이 나오고.
이 정도면 오르막 못 오른다고는 못하겠어.
그래. 우리가 너무 좀 기준이 상향 평준화돼 있어서 그렇지 타면서 이거 힘없는 차라는 느낌 들 일이 없겠네요. 가속되는 느낌을 보겠습니다. 끝까지 그냥 밟아보라. 앞에만 봐, 당신 앞에만. 오케이, 좋아. 지난번에 그 투싼의 DCT 느낌이 좀 기억이 나? 지금?
응.
그러면 오늘 이 타보니 아이신 6단 미션은 좀 어떤지.
나 이게 더 나은데?
이게 더 낫다고? 그걸 봐.
DCT 미션 별로라니까.
그러니까 나는 저 정차했다 출발할 때가 좀 거칠다 자꾸 그렇게 말했는데 오늘 좀 타고 다니다 보니까 얘는 신기한 차야. 그치? 타다 보니까 <laughs>
얘는 무조건 타봐야 돼. 얘는 타면 만족도가 올라가는 차.
그냥 할로겐, 그냥 쉽게 말해서 현대자동차의 할로겐보다 더 노란 듯한 느낌이 들어.
노랗고 그래도 가운데로 몰려있지 않고 양옆으로 퍼져서 보기는 좀.
지금 핸드폰 찍는 거 봐봐. 엄청 가로로 그냥 넓게 비춰주는 모습이고, 상향등 강제로 좀 켜줄래?
오, 오,
지금 상향등 안 켜지네.
예. 상향등, 상향등 키니까 와, 엄청 먹네.
지금 상향등 킨 거지?
오, 잔진동도 많이 억제돼 있어서 조용하고.
생각보다 되게 털털털털털 안 거린다. 여기 되게 이 골목 다니면 우리 왜 승차감 다 알 수 있잖아.
그렇지.
근데 지금 생각 외로?
자, 여기까지 한번 보자. 여기 약간 사선으로 높은 방지턱이 아니라 뭐야? 넘어가 보자.
오, 이것도 생각보다 자세 잘 잡는데?
자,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건 뭐냐? 토션빔은 두 개가 묶여 있어요, 빔으로. 그래서 한쪽에 들리니까 오른쪽에 많은 부하가 걸리면서 약간 이렇게 미끄러진 듯한 느낌? 아까 받았지? 차를 약간 뒤가 오른쪽으로 눌리는 느낌은 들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불안하거나 뭐가 보다는 자세를 좀 잘 잡았지? 자, 방지턱도 한번 넘어가 보자. 거덩. 또 하나. 저기 상당히 높은 성 방지턱인데 뒤를 한번 꾹 누르더니 토션빔 괜찮네.
진짜 방지턱 넘는 거 너무 괜찮다. 아, 근데 이 투박한 소리는 어쩔 수가 없다. 그리고 방향지시등이 봐봐.
방해지등 소리가?
내려가는 소리도 올라가는 거.
그래, this is 쌍용. 투박해. 바람을 손으로 다이얼을 돌려야 되거든?
아, 이 바람, 이건 너무 좋지.
그지? 당신 내가 무슨 말 했다는지 알겠지?
응, 응. 나는 진짜 이렇게 누르는 거 별로야. 난
앞으로 하고 싶으면 이거, 다리로 하고 싶으면 이거, 그냥.
이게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이렇게 터치 방식은 내가 눈으로 한번 이렇게 슬쩍 봐야 되는데 얘는 손으로 돌리면서 어쨌거나 이렇게 하면 세지는 거고 이렇게 하면 줄어드는 거고.
그렇지. 오토 스탑이 방금 작동했는데 오토 스탑 작동할 때도 나 이제 들어간다 하면서 꼭 티를 내서 꺼지는 느낌이 있어요. 살짝 흔들리고, 그리고 켜질 때도 오케이 출발하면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auto stop and go가 상당히 일하는 티를 내는 스타일입니다.
오고.
다시 말하면은 좀 거칠어요. 쌍용 느낌 이것도. <laughs> 쌍용 감성. 오늘 티볼리 에어를 타봤는데 그래도 급 차이는 난다 싶었던 것들이 좀 꼬집어 볼 수 있을까?
급 차이? 아니 근데 솔직히 안 난다고는 못 하겠는 게 일단 실내 마감재.
맞아, 맞아.
실내 마감재도 그렇고 승차감도 나쁘진 않지만 어쨌거나
그렇지. 편안하진 않지.
완전히 편안하진 않고.
우리 시트 포지션 좀 높잖아.
맞아. 시트 포지션도 높고.
방석도 우리가 타봤던 다른 차에 비해서 좀 짧잖아 이게. 그것도 일조하겠다. 변속 느낌이라든지 엔진의 힘이라든지 뭐 다 모든 게 급의 차이라고 하면 급의 차이겠지?
급 차이가 나는 거는 어쩔 수 없어. 아까도 말했잖아. 급을 나누면서까지 얘기할 거면 이 차 사는 건 아니지만.
그렇지. 롤스로이스보다 안 좋은 차지 당연히.
근데 내가 지금 2,300만 원을 주고 샀을 때 만족감이 높은 차라니까.
리뷰하는 김에 하는 말이 아니라 장점이 많아.
나는 이 차 되게 보는 관점이 완전히 바뀌어버렸다니까.
지금 타면서, 그지?
티볼리에어 어때요? 이거 살만해요? 하면 나는 오, 타보고서 결정하라고는 하겠지만 나는 내가 탔을 때 만족도가 괜찮았고 내가 2,300만 원을 주고서 부족하지 않을 차라고 딱 얘기해주고 싶어. 뒤에 공간도 넓고 지금 운전하면서 불편함 전혀 없고 장시간 탔는데 허리 아프지도 않고 응, 난 되게 만족스러워.
아, 그래. 그리고 아까 오르막 커브 돌았던 거 기억나지?
오르막 커브도 생각외로 너무 쫀쫀하게 잘 잡아줘서 놀랐어.
소형 SUV라는 범주를 꼭 같이 생각해야겠지. 소형 SUV급에서 공간 대장이고 그것만 가지고서 티볼리 에어를 추천한다는 말이 우리가 아니잖아 지금.
그치. 음,
그 외에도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고 내가 갖고 있던 그 쌍용차에 대한 그 안 좋은 그런 기억들을 싹 바꿔주는 그런 시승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좀만 첨부하자면, 그전에는 누가 티볼리를 산다고 얘기하면 저는 tivoli 사실 거면 그 가솔린 사지 말고 디젤로 사서 연비라도 챙기세요 라고 말을 했던 반면, 이렇게 타보니까 지금 연비도 한 12 내외로 나옵니다. 그리고 시내 주행에서도 연비가 10km 내외로 나왔던 거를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배기량을 낮추고 downsizing 엔진을 집어넣은 효과도 보고 있고요. 장거리를 좀 달려보니까 한 14.5에서 15까지 올라가는 거는 저희가 볼 수가 있었어요. 연비도 많이 중요한 세상인데 나쁘지 않은 연비를 보여주면서 물론 충분하지 않지만 부족하지 않은 정도의 그런 치고 나가는 모습, 엔진 성능을 볼 수 있었고, 그리고 핸들링 느낌도 좋았고 방식도 넘는 느낌도 너무 좋았던 그런 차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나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히 이거 쌍용차라는 것 때문에, 내가 첫 차가 그거잖아, 그 복각생차 뉴코란도 밴.
음, 음,
그다음 두 번째 차가 액티언이었다니까. 그러니까 나는 뭐라 말해도 될 정도 자격은 있다고 보는데 <laughs> 좀 쌍용한테 미안할 정도로 차 괜찮았습니다.
음. <laughs> 차 너무 괜찮아.
네, 여러분 이제 보내드릴 시간이 됐네요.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